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이 머무는 우리나라 되도록, 참으로 복잡하고 혼란한 세상 속에서 이 나라가 주님의 선하신 손길 안에서 인도함을 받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정치, 경제, 외교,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 전 세계적으로 위상을 펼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또 세계 복음화와 세계 평화를 위해 귀하게 사용하시는 귀한 민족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 남북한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고통받는 동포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속히 자유와 해방이 임하도록 이 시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우리의 성령 충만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와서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듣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생명의 주관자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이 머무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복잡하고 혼란한 세상 가운데 언제나 주님의 선하신 손길 안에 머무는 그런 귀한 나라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나아가는 귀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외교와 문화 각 분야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전 세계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세계 복음화와 또 세계 평화를 위하여서 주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이 나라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통치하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신 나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남북한의 평화와 통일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도 고통받고 있는 모든 동포들의 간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신음소리에 응답하여 주셔서 속히 저들에게 자유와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 목요일에는 하나님 수능시험이 있습니다. 이 나라 모든 수험생들 주님께서 평강으로 붙들어 주시고 시험도 잘 치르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좋은 결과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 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내가 들에 나간즉 칼에 죽은 자요 내가 성읍에 들어간즉 기근으로 병든 자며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알지 못하는 땅으로 두루 다니도다. 주께서 유다를 온전히 버리시나이까? 주의 심령이 시온을 싫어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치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평강을 바라도 좋은 것이 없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나 두려움만 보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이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하는 자는 주가 아니시니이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옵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는 이스라엘에게 심판을 돌이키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들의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그 기도에 거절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그 하나님의 단호한 거절 속에서 이제는 방법을 바꾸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대변, 변호합니다. 그들을 속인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나아가게 됐다라고 변호하는 것이죠. 먼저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예레미야는 슬프도소이다 하며 탄원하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거짓을 예언하는 예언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칼을 보지 않겠고 기근이 닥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이 예루살렘 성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남유다 백성들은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계속해서 칼과 기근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재앙이 닥칠 것을 말했는데 거짓 예언자들은 그것을 거부하고 평강을 외쳤습니다. 백성들은 어떠했을까요? 그 거짓 평강을 외치는 이 예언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고 결국 이스라엘은 파국으로 치닫게 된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은 평화를 외치던 그 예언자들이 거짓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하나님은 그들을 보낸 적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하라고 명령한 적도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평화를 외치는 거짓 예언자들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고 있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자신들의 생각을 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십오 절에 그 결과 그들은 칼과 기근으로 인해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뿐만 아니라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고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될 것이니 이는 그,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거짓 예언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뿐만 아니라 그 거짓 예언을 듣고 따랐던 백성들에게도 동일한 칼과 기근의 재앙이 미치게 될 것이다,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거짓 예언자가 있고 또 그 거짓 예언을 따르는 백성들이 있다면 둘 중에 누가 더 큰 잘못을 범한 것일까요? 누가 더 큰 악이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주님께서는 둘 다 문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경은 곳곳에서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들, 이단의 위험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는 진리를 잘 분별하여서 악을 차단하고 그들을 따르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네 가운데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 너를 이끌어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떠나게 하려 하거든 너는 그 말을 청종하지 말라. 신약 성경으로 와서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양의 옷을 입고 온다고 했습니다. 광명한 천사의 모습을 하고 우리에게 다가온다라고 말하죠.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온다라는 것이에요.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진리를 떠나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왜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에게 사람들이 미혹되고 넘어가는가? 디모데후서의 말씀처럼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둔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사리 사욕을 위해서 자기의 입맛대로 듣고 따르기 때문에 거짓에 미혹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이단 사이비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모릅니다. 많은 이들이 미혹되어서 거짓된 종교에 가담하는 것을 보게 되죠. 심지어 기독교인들도 그런 이단 사이비인들과 함께 결탁하여서 어떤 일을 행했다라는 것이 뉴스에 나올 정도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될까요? 다른 것 아닌 자기 이익 때문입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이단이나 사이비 종교인들과도 손을 잡고 함께 일을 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가짜뉴스도 판을 치는 세상이죠. 얼마나 많은 가짜뉴스들로 사람들이 미혹되고 선동되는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언론이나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유통하는 곳만 잘못이겠습니까? 그들이 그렇게 유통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을 소비하는 무분별한 소비자들이 있기 때문에 유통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짜뉴스에 넘어가는 이유는 부지런하고 깨어있어 진리를 분별하지 않으려고 하는 영적 무지와 영적 게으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소식들에 있어서 진실이 무엇인가를 확인하려고 하는 태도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특별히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진리를 분별하지 아니하고 거짓 뉴스와 거짓 종교에 미혹되어서 빠지는 일이 없도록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핵심은 무엇이냐? 탐욕과 사욕에 빠지는 것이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십칠 절과 십팔 절에는 하나님의 눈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으로 인하여서 큰 재앙을 받고 이렇게 상처를 입게 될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아파하고 계시는 모습을 예레미야에게 백성들로 하여금 듣게끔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칠 절입니다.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심판당하여서 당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모와 상처를 당연히 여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시고 진노 속에서도 여전히 긍휼의 마음을 품고 계신 아버지이심을, 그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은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함께 아파하시면서 우리의 비참함에 함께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눈물은 우리의 상황과 처지에 공감하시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상징하는 그런 표현이죠. 성경은 곳곳에서 하나님의 눈물과 그런 하나님의 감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창세기 육 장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것은 인간의 죄를 보시고 슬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호세아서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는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악인들이 심판당하는 것에 대해서 당연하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이 아파하시는 마음, 하나님의 눈물을 알고 함께 아파하고 눈물 흘린 선지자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눈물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특별히 죄와 비참함에 빠져있는 이 타락한 세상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르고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의 눈물을 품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죄로 인해 고통받는 세상과 사람들, 그들을 바라보며 함께 눈물 흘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기 전에 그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며 우셨다라는 말씀이 누가복음 십구 장에 있는데요. 예루살렘의 멸망을 바라보고 은혜의 기회를 거절한 백성에 대한 슬픔으로 눈물을 흘리신 것이죠. 심판을 피해, 피할 기회를 잃어버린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고통 가운데 눈물 흘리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바로 이 예수님의 눈물을 아는 자들이죠. 그들은 세상을 정죄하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아파하시는 마음으로 함께 눈물 흘리는 중보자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이 시간 이 세상의 죄악과 또 이 세상의 아픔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눈물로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예레미야의 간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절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눈물을 품게 된 예레미야는 이제 백성들을 대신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되돌릴 수 없는 심판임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기대어서 끝까지 기도하는 예언자의 모습이죠. 이 본문에 대해서 구약학자 크리스토퍼 라이트는 예레미야의 이 기도는 심판으로 인하여서 포로로 끌려간 후손들에게 회복의 길을 열어준 기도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이 심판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나라를 잃고 그렇게 비참한 삶을 그의 후손들이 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예레미야가 남긴 이 문서를 보고 이 성경 말씀을 들으며 모든 것을 잃고 무너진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기도를 따라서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기도는 당대에는 이루어지거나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되고 그 기도가 열매를 맺어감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절 속에서도 끝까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였던 예레미야처럼 우리도 그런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열매가 맺혀질 것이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레미야는 어떻게 기도하였을까요? 그는 무작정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못 본 척 해달라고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시대의 당대의 죄악뿐만 아니라 자신의 조상들의 죄악까지도 열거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받는 것이 정당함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기도하며 의지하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은 주님의 이름과 주님의 영광, 또 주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위해서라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 모든 심판에서 우리를 건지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라고 고백하며 회복과 구원의 길이, 소망이 오직 주님께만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문제와 위기 속에서 우리의 구원과 소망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심판받고 멸망받는 이스라엘을 향해 눈물을 흘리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며 우리는 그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망가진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붙들리면 다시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단호한 거절 속에서도 여전히 남아있는 하나님의 긍휼에 의지하여서 기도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짓된 평안을 따르지 말고 진리 안에서 분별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눈물을 품고 기도로 중보함을 통하여서 회복의 길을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오늘도 그렇게 기도함으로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심판하시면서도 눈물을 흘리시며 진노 중에도 자비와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맛에만 맞게 들으려고 하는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우리의 모습을 용서해 주시고 늘 겸손히 주의 말씀에 청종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와 비참함에 빠져 살아가는 죄인들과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망가진 인생도 회복시키시는 창조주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